네, 반갑습니다. 칠백칠십 번 보겠습니다. 서로 다른 세 실수 A, B, C가 있어. 서로 다른 세 실수 A, B, C. 꼼꼼하게 A, B, C가 서로 다른가 봐. 그런가 봐. 음, 재미없죠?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시킬 때 세 수의 곱을 구하라고 했네, 우리 친구들. 근데 가를 보니까 식이 A 세제곱 마이너스 오에이의 제곱 플러스 이에이 플러스 삼십삼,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. 나는 보면 안 보고 적을게. 왜 안 보고 적을까? 꼴이 같으니까. 꼴이 같다는 거는 우리 친구들 하나의 형태로 식을 일반화시킬 수 있다는 센스, 센스, 에센스가 들어야지. 그래 안 그래? 안 보고 적을게. 안 보고. 꼴이 똑같으니까. C세제곱 마이너스 오씨제곱 마이너스 오씨 플러스 삼십삼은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. 꼴이 같잖아. 꼴이. A 세제곱 마이너스 오에이제곱 플러스 이에이 플러스 삼십삼. A 대신 B, B 대신 C, A 대신 B, B 대신 C, A 대신 D, B 대신 C. 그렇지 우리 친구들. 그럼 뭐야 우리 친구들. 그렇지. 한 근을 A, 한 근을 B, 한 근을 C로 잡으면 되죠. X 대신 A, X 대신 B, X 대신 C를 넣으면 이 식이 된다는 거잖아. 그래 안 그래? 그렇지 우리 친구들. 오케이. 그래서 A 대신 B 대신 X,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오엑스의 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삼십삼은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으로 우리가 이렇게 일반화시킬 수 있지. X가 하나가 A고 B고 C이면 X 대신 A 넣으면 어, X 대신 B 넣으면 어, X 대신 C 넣으면 어, 이렇게 되잖아. 됐니? 그러면 X가 삼 차 방정식이니까 우리는 이항에서 는 영꼴로 고치고 싶은 생각이 빡 떠올라야죠. 그래서 식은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오엑스의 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삼십삼 마이너스 이항하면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는 영이라는. 됐나요 우리 친구들? 그래서 이 방정식의 한 근이 A고 한 근이 B고 한 근이 C가 된다는 거지. 그러면 A면 A 세제곱 마이너스 오엑스, 오에이의 제곱 플러스 이에이 플러스 삼십삼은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이지. 한 근이 B면 B 세제곱 마이너스 오비제곱 플러스 어 이거 오냐? 어 이거 이잖아. 에이 이거, 이거 다 이잖아. 이, 어, 왜 그랬어? 오, 오 필승 코리아 할 뻔했네. 그렇지? 이 B를 넣으면 이렇게 되는 거지. 그래 안 그래? 됐네? 그럼 세 근이 나왔네? 뭐 생각나? 근과 계수 관계가 빡 떠올라야죠. 그렇죠? 그래서 세 근의, 세 근의 합.
세 근의 합은 부호 반대 오가 되고 두 근 곱의 합, 한 근이 A, 한 근이 B, 한 근이 C잖아. A, B, B, C, C, A. 그러면 일분의 이. 그 다음에 세 근의 곱 일분의 삼십삼이 아니라 부호 반대 삼, 마이너스 삼십삼 플러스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이 되는 거지. 뭐 플러스니까 가로 없어도 되겠네. 부호 반대로 적어줘야지. 이게 상수항이잖아. X의 삼 차, 이 차, 일 차, 빵차. 이게 상수항이잖아. X에 대해서. 그렇지 우리 친구들? 됐습니까? 됐나요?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A, B, C잖아. 그러면 이것만 구하면 되겠다. 어머나 세상에 본능이 꿈틀거린다. 곱셈 공식의 변형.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은요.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비 비씨 씨에이잖아. 꿈틀거리지. 그럼 세수의 합이 오죠 친구들. 오의 제곱은 이십오. 됐니? 두 수 곱의 합은 이가 되지. 이, 이, 사. 그래서 이 값은 이십일이 되겠어. 이 값은 이십일이 되네. 그럼 마이너스 삼십삼 더하기 이십일은 얼마가 돼? 얼마가 되니? 마이너스 십이가 나오겠다. 답은 마이너스 십이. 어, 이, 이인데 미안해. 하여튼 우리가 안 보고 적었잖아. 안 보고. 안 보고 적었다는 것은 그렇지. 우리가 어떤 하나의 형태로 고칠 수 있다는 거지. 됐니 우리 친구들? 그래서 한 근이 A, 한 근이 B, 한 근이 C로 잡았을 때 X에 대한 삼 차 방정식 꾸며지고 그 근들이 나왔으면 근과 계수관계가 빡 떠올라야 돼. 됐니 우리 친구들? 예.